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이 작년을 기점으로 이 전자책 관련된 시장, 즉 컨텐츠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전격적으로 지난 5월 달에 아마존이 한국에 법인을 설립했죠. 여기까지는 루머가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실제입니다.
예. 클라우드 서비스 하고 있어요, 실제로.
예, 실제고.
네.
근데 이제 그 문제는 이 아마존이 올해 하반기에 아마존이 전자책과 또 유통 서비스를 전격적으로 실시할 가능성, 한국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있다.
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그럼 이제 킨들도 아마 분명히 같이 내놓을 가능성이 있겠고요.
아. 들어오겠죠.
그 다음에 조금 더 나아가서는 M&A를 하러 여기저기 돌아다닌다라는 어떤 이런 소식이 레이더에 좀 걸리고 있어요.
들어오겠죠. M&A. 그렇죠.
한국 업체를 인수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렇죠. 이베이가 한국에 들어올 때
네. 그렇죠.
옥션을 인수하는 뜻이지.
옥션을 인수하면서 들어왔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다면 그럴 가능성도 없잖아 있지 않은 거 아니냐.
물망에 오른 업체들이 손꼽히죠.
예, 물론 좀 있겠죠.
예.
예, 몇 개 있죠. 그러니까 뭐 가격이라든지 조건이 다 맞아야 되겠지만 만약에 그게 뭐 성사가 안 된다면 아마도 아마존을 한글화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지만 올해 하반기 컨텐츠 시장에서는 아마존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걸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두세 개 정도 되니까. 네. 그렇죠.
저는.
맞습니다.